안녕하세요. 화가 박시우입니다. 네, 오늘 이 자리에 송태화 화가님을 모셔보았습니다. 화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송태화입니다.
아, 네.
<laughs>
화가님 작품은 어떤 주제를 담고 있으신가요?
주제는 꿈꾸는 섬이라고 지금 말을 했는데,
네.
예전에 제가 여기 말고 이제 작업실을, 서울에 이제 그 청량리라고 이제 아시죠?
네네.
그쪽에 이제 작업실이 있었는데, 그때 이제 산책을 하다가 이 작업을 하게 된 계기가 됐어요. 그쪽에서. 꿈꾸는 섬이라는 그 작업을 시작하게 된 계기가 된 장소가 그저 청량리에 있는 어느 분 지난 산책하다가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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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연히 그 벽을 한번 봤는데 벽에 이제 되게 우연적인 느낌이 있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그게 아, 이거다 싶어가지고 이제 그 작업을 시작하게 됐어요.
네.
이 작업을. 주변에 이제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좀 힘이 좀 들거나 이럴 때 한번 좀 가보고 싶은 곳. 그러니까 존재는 안 하지만은 한번 가보고 싶은 곳을 만들고 싶었어요, 제가. 그러니까 약간의 이제 이상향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음, 음, 음. 화가님의 파라다이스를 이렇게 내 평면에 그려본 걸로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는군요.
그렇죠. 예, 예, 예.
네. 그리고 작품에 보면은 해태상도 보이고 용, 이런 잉어, 이런 아이들이 주인공으로 등장하는 것 같은데 그러한 이유는
보통 이제 예전에 이제 서민들이 이제 그림을 이제 많이 그려봤잖아요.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그 상징성이라는 게 있어요.
민화의 상징성?
그렇죠. 예. 그래서 민화에서 오는 걸 약간은 차용을 하긴 하는데, 각자마다 이제 동물마다 이제 그 상징이 있어가지고, 부의 상징도 있고, 힘의 상징도 있고, 그다음에 다산의 상징도 있고, 그런 걸 이용을 해서 저만의 이제 이상향을 좀 만들어 보는 거죠.
네.
그러니까 동물들과 같이 살 수 있는 그런 공간.
네. 네. 전공을 파마로 하셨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지금은 이게 유화 페인팅 작업인가요?
주로 이제 혼합 재료를 사용하는데, 이제 바탕 작업부터 해가지고, 마지막에 디테일 작업 같은 경우는 그 아크릴 물감으로 씁니다.
음, 네.
그래서,
음,
제가 이런 작업을 하기 전에 이제 드로잉을 되게 많이 해요. 그래서 약간 우연적인 것도 이제 차용을 하고, 우연적인 거에서, 그러니까 누구나 이제 그런 거가 있긴 있거든요.
네네. 그쵸. 네. 네. 네.
그러니까 우연적인 거에서 이제 이렇게 보이는, 그러니까 어떤 현상이 보이잖아요.
음, 네네.
그런 거 제가 좀 되게 잘 보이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런 거 좀 차용을 해가지고 좀 작업을 하고 있어요.
음. 아, 네. 우연적인 효과를 연출을 잘 하시는 것 같아요.
약간의, 그렇죠. 약간 필연적으로 이렇게 보이기도 하고,
네, 필연적으로, 예.
예.
그럼 이런 화풍의 작업을 한 몇 년 정도 하신 거세요?
지금 한 20년 가까이 좀 된 것 같아요.
아, 20년 가까이.
예, 예, 예.
그중에 화풍이 변하진 않고요?
예, 약간씩 이제 변하는데, 예, 그렇죠.
네네. 크게는 변하지 않고.
이제 그 틀 안에서는 이제 오는데, 조금씩 더 절제를 좀 제가 좀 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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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예. 일단은 작업에 대해서 연구는 계속 좀 되긴 될 것 같고요.
네.
일단은 제가 이제 요게 처음에는 종이 작업으로 했는데, 그게 좀 되게 수월했거든요. 그러니까 번짐이라는가, 뭐 이렇게 자연스러움이라는 게 되게 자연스러웠었는데, 캔버스 작업을 하면서 밑작업에 대한 중요성이 되게 크더라고요.
음, 그쵸.
그래서 그 밑작업을 하면서 계속 연구가 되면서 되게 자연스러운 그 캔버스 작업이 좀 됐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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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 이후로 좀 제 나름대로 이제 편하게 좀 작업을 하고 있거든요.
네네네. 음,
근데 이제 뭐, 계속 이제 밑작업에 대한 연구는 계속 좀 돼야 될 것 같고, 뭐 지금도 만족은 하지만은, 좀 더 제가 더더욱 좀 만족을 시키려면 좀 새로운 그 연구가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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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제가 돌발 질문 하나 드릴게요.
네, 네, 네,
네, 해외 아트페어에도 참여를 해보셨을 건데, 혹시 반응이 제일 좋았던 나라가 어디였나요?
네. 중국에서 청도에 이제 갔을 때 이제 아트페어에서 좀 반응이 좀 좋았고요.
음,
그리고 홍콩에서도 괜찮았어요.
아, 그래요?
예, 홍콩에서는 상당히 좀 반응이 좋았던 것 같아요.
아, 음, 그래요? 아, 그럼 판매도 되고 이렇게요.
예, 판매 좀 됐고, 예.
아, 근데 지금 홍콩 시끄럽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지금 홍콩 가시는 작가님들은 난리가 났더라고요.
아, 안타깝네.
예, 예, 그러니까요.
어, 음,
네. 아무튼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